사람 망가뜨릴 줄 아는 여자. 그게 강세리예요. 강세리가 무너졌다고 다들 말했어요. 경쟁에서도 밀려났고 회사에서 쫓겨났고 이사회 안건에서도 더는 그녀의 이름이 오르지 않았죠. 하지만 강재인은 달랐어요. 조용한 강세리가 제일 무섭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그 사람이 이렇게 물러날 리 없어요. 강재인은 자꾸만 불길한 기분이 들었어요. 마치 어딘가에서 자신을 노려보고 있는 듯한 느낌. 가슴 깊은 데서 끌어올라오는 그 싸한 감각은 어디서 왔을까 스스로 되물었죠. 며칠 전이었어요. 사내 보안팀장이 급히 강재인에게 보고를 올렸어요. 도윤 실장 책상 밑에서 이상한 장치가 발견됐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하자라고 생각했대요. 청소 중이던 미화 직원이 작은 흠집 난 코너 아래를 보다가 뭔가 삐죽 튀어나온 걸 발견했고 그게 마이크의 일부분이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강재인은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김도윤은 자신이 가장 신뢰하는 실장이었고 보안 문서들과 이사회 자료가 오가는 자리였으니까요. 설마 세리? 직감처럼 머릿속에 떠오른 이름. 그 외엔 없었어요. 그 정도 용기와 집요함을 가진 사람은 오직 강세리뿐이었어요. 녹음기. 어쩌면 세리는 회사 내부의 약점을 다시 손에 쥐기 위해 이미 작업을 끝내고 나간 걸지도 몰라요. 강재인은 생각했어요. 사라졌다고 끝난 게 아니야. 이 조용함은 폭풍 전야야. 강세리와 황기찬이 숨겨둔 칼날이 강재인을 겨누게 되는 이야기 지금부터 말씀드릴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강 회장은 죽었지만 그 목소리는 남아있었다. 강세리는 요즘 따라 기찬의 반응이 달라졌다는 걸 느꼈어요. 자신의 해임과 관련해서도 예전 같았으면 무조건 막아섰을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황기찬은 조용히 등을 돌렸어요. 그 이유를 알고 싶었죠. 아니, 반드시 알아야만 했어요. 그날 오후 강세리는 YL그룹의 재무관리팀 과장을 비밀리에 불러냈어요. 평소 친분을 이유로 소주를 한 잔 사주며 말을 꺼냈어요. 도윤 실장이 요즘 무슨 일 있어요? 과장은 술기운이 오르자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강 회장님 유품이 회사 비품실에 남아있던 걸 늦게 발견해서 도윤 씨가 먼저 가져갔는데 그 이후로 사람이 좀 달라졌어요. 강세리는 잔을 내려놓았어요. 유품. 과장은 고개를 끄덕였죠. 그 안에 뭐가 있었는진 모르는데 실장님이 그날 이후로 자꾸 회장님 방 주변만 서성인데요. 그 말에 강세리는 머릿속이 번쩍였어요. 곧장 기찬을 찾아갔어요. 회장님이 생전에 쓰던 볼펜 기억나? 그 펜에 녹음 기능이 있던 것도? 기찬은 뜬금없는 세리의 소리에 그 펜. 그게 왜? 회장님이 예전에 당신에게 말했었다며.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 기록은 늘 남겨둔다고. 순간 두 사람 모두 말이 없었어요. 기찬의 뒷덜미엔 식은땀이 맺혔고 강세리의 눈엔 확신이 떠올랐어요. 그럼 회장님 마지막 순간이 그 안에 남아있을 수도 있어. 그제야 둘은 이해했어요. 왜 요즘 들어 강재인과 김도윤이 나를 세우며 뭔가 꾸미는 것 같은 느낌을 준 것인지. 그 녹음기 그게 지금 강재인 손에 들어간 거야. 이제 모든 게 명확해졌어요. 강재인이 흔든 건 감정이 아니라 증거였다는 거요.
이미 결론은 나와 있다는 강세리. 녹음기를 못 찾겠으면 그냥 주인을 없애면 끝나요. 황기찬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어요. 지금껏 감춰왔다고 믿었던 진실이 볼펜 하나에 다 담겨 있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죠. 그게 그 펜이었어? 기찬의 목소리는 떨렸고 식은땀이 흘렀어요. 회장이 죽던 날 자신이 저지른 그 행동이 녹음된 채 남겨져 있다는 사실. 그걸 강재인이 듣고 있었다니. 이건 단순한 위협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였어요. 하지만 강세리는 달랐어요. 당황하지도 흔들리지도 않았어요. 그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황기찬을 안아주며 그 펜만 없애면 끝이야. 강세리는 한치의 떨림도 없이 말했어요. 완전 범죄야. 그거 하나만 없애면 아무도 증명 못해. 황기찬이 물었어요. 근데 걔가 어디다 숨겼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 강세리는 조용히 미소를 지었어요. 난 알아. 그 애가 어떤 스타일인지 뻔히 아니까. 근데 그 전에 일이 하나 더 있어. 그녀는 핸드백을 열어 명함 하나를 꺼냈어요. 그 남자. 예전에 한 번 돈을 쥐어주고 차량 점검을 맡겼던 외부 정비업체 직원. 입이 무거운 사람. 강세리는 짧게 문자를 보냈어요. 오늘 밤 9시. 지하주차장 2층. 차량은 LX8000 브레이크. 조용히 부탁해. 그녀는 시간을 정확히 골랐어요. 강재인이 야근하고 나서 혼자 주차장에서 나오는 바로 그 시간. 카메라 사각지대까지 미리 체크한 듯 주차 위치까지 명확히 찍어보냈어요. 사람 입은 막기 어려워. 근데 브레이크 하나면 조용하잖아. 강세리는 그렇게 말하고는 다시 황기찬을 바라봤어요. 우리가 왜 이렇게까지 왔는지 알아? 그 애를 너무 쉽게 봤어. 이제는 쉬워지게 만들어야지. 지금 이 타이밍 아니면 늦어. 그녀는 마지막으로 거울을 보고 입술을 다듬으며 말했어요. 볼펜 하나 지우는 거 그렇게 어렵진 않아. 그 아이가 사라지면 그 펜도 같이 묻히는 거니까. 그날 밤 브레이크는 끊겨 있었고 누군가는 죽일 작정이었어요. 밤 9시 15분 휴대폰 진동음이 울렸고 강세리는 조용히 화면을 들여다봤어요. 작업 완료. 이상 없음. 짧은 메시지 하나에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브레이크는 이미 끝났고 이제 강재인만 차에 타면 모든 게 끝나는 날이었어요. 강재인은 밤늦도록 사무실을 지키고 있었어요. 모니터를 끄고 일어나는 순간 의자에 걸어둔 재킷 주머니 속에서 강규철 회장의 유품이 손에 스쳤어요. 아빠. 그녀는 잠시 눈을 감았어요. 이 모든 전쟁은 결국 아버지의 죽음에서 시작됐다는 걸 강재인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거든요. 차에 올라탄 강재인은 천천히 시동을 걸었어요. 창밖엔 적막한 도시의 밤이 흐르고 있었고 그녀의 머릿속은 이상하리만치 강규철 회장의 생각으로 가득했어요. 죽음 직전까지 강규철이 느꼈을 외로움 그리고 분노가 마치 강재인의 가슴을 짓누르듯 되살아났죠. 그 순간 핸드폰이 울렸어요. 김도윤이었죠. 강세리 그 사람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어요. 제 방의 녹음기 사건도 그렇고. 강재인은 짧게 눈을 감았다 떴어요. 역시나 강세리 퇴출되고도 끝까지 추잡하게 나오겠다는 거였죠.
이제 그들에게도 보여줘야 할 때가 된 것 같아요. 강재인의 입꼬리가 올라갔어요. 하지만 그 미소는 차갑고 서늘했죠. 김도윤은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어요. 그 둘이 또 무슨 짓을 할지 모릅니다. 강재인은 깊은 숨을 내쉬었어요. 가만히 있진 않을 거예요. 이번엔 내가 먼저 움직일 겁니다. 그 순간 강재인은 브레이크 페달을 밟았는데 차가 전혀 속도를 줄이지 않았어요. 뭐야 브레이크가. 차량은 내리막길을 향해 미끄러지기 시작했고 강재인은 핸들을 급하게 돌리며 외쳤어요. 브레이크가 이상해요. 김도윤이 다급히 물었어요. 지금 어디예요? 이사님, 위치 말해주세요. 집 근처예요. 조금만 더 가면. 그 순간 핸드폰 너머로 끊어질 듯한 비명과 쾅 하는 굉음이 터졌어요. 강 이사님? 이사님. 김도윤은 전화를 붙잡은 채 숨이 멎을 듯한 얼굴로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리고 전속력으로 회사 밖으로 달려나갔죠. 30분 뒤 병원 응급실 앞에 도착한 도윤은 피투성이가 된 강재인을 보고 숨을 죽였어요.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 없답니다. 근처에서 배달하던 청년이 발견해서 빠르게 병원으로 이송했어요. 의사의 말에 도윤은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았어요. 그리고 다음 날 정비소에서 돌아온 연락은 충격적이었어요. 브레이크 라인 쪽에 누군가 일부러 손댄 흔적이 있습니다. 그냥 고장이 아니라 의도적인 손상이 확실해요. 김도윤은 한참 말없이 서 있다가 강재인의 병실을 바라봤어요. 누가 도대체 누가 이런 짓을? 경고였어요. 이번엔 경고로 끝났을 뿐이죠. 황기찬은 한동안 말이 없었어요. 그러다 이마를 짚으며 낮게 욕설을 내뱉었죠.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 하지만 강세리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건 그냥 경고였어. 진짜 전쟁은 지금부터야. 황기찬은 무기력하게 등을 기댔고 그 순간 강세리는 눈빛을 바꿨어요. 그 펜을 가진 한 강재인은 멈추지 않아. 우리가 먼저 끝을 내든 그 여자가 우리를 끌고 나가든. 그 시각 병실 김도윤은 강재인의 곁을 지키고 있었어요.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차라리 며칠 더 입원해 있는 게 낫지 않을까요? 하지만 강재인은 고개를 저었어요. 더 기다릴 수 없어요, 도윤 씨. 누가 그랬는지 말 안 해도 알죠? 그리고 세리 쪽이 녹음기 존재를 눈치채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세게 나올 줄 몰랐어요. 김도윤은 입을 꾹 다물었어요. 그녀가 눈빛만으로 이미 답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강재인은 천천히 몸을 일으키며 말했어요. 이제 내가 먼저 가야 해요. 더는 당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잠시 후 YL그룹 로비에서 마주친 네 사람. 강세리는 일부러 걱정하는 척하며 웃었어요. 제인아 괜찮아? 사고 소식 듣고 얼마나 놀랐는지 김도윤이 참지 못하고 소리쳤어요. 이게 다 누가 꾸민 짓인지 우리 다 알아요. 그러자 강재인이 도윤을 말렸어요. 도윤 씨랑 다 같이 여기서 소란 피울 거야? 아니면 올라가서 조용히 이야기할래? 강재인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인 두 사람을 이끌고 자신의 사무실로 향했어요. 다 훔쳤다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의심을 확신으로 만들어준 두 악인.
강강재인의 사무실엔 정적이 흘렀어요. 한쪽엔 김도윤, 반대편엔 황기찬과 강세리가 앉아 있었죠. 강재인은 말없이 책상 서랍을 열더니 그날 회장의 책상 위에 놓여 있던 만년필을 꺼내 책상 위에 올려두었어요. 보신 적 있죠? 이 펜 안엔 아버지의 마지막 순간이 담겨 있어요. 강세리는 피식 웃었고 황기찬은 말없이 놀랐다. 녹음이 있다는 말에도 두 사람은 끝까지 흔들리지 않았어요. 회장님께 있었던 일은 조사가 다 끝난 일이야. 돌아가신 건 안타깝지만 이런 식으로 사람을 모는 건 위험해. 강세리는 그렇게 말하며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고 황기찬도 뒤따라 나갔어요. 결국 오늘도 진실은 수면 위로 드러나지 않았어요. 하지만 두 악인의 눈빛에는 분명한 경계심이 서려 있었죠. 한밤중 어둠이 깔린 회사 복도에 조심스럽게 문을 여는 그림자가 있었어요. 강세리와 황기찬. 두 사람은 아까 낮 강재인이 펜을 꺼냈던 그 장면을 떠올리며 사무실로 다시 들어섰어요. 책상 서랍, 여기였지. 황기찬은 조심스럽게 서랍을 열었고 그 속에서 펜 하나를 꺼냈어요. 그 펜을 꾹 눌러 재생한 순간 익숙한 목소리가 흘러나왔죠. 기찬아, 약 좀 약. 두 사람은 동시에 숨을 삼켰어요. 그리고 이내 눈빛을 주고받으며 속삭였죠. 맞아. 이거야. 이거만 없애면 돼. 강세리는 냉정하게 말했어요. 이 펜만 없애면 증거는 없어져. 끝이야. 황기찬이 씁쓸하게 웃었어요. 이걸 이렇게 허무하게 끝내다니. 하지만 강세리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어요. 완전 범죄는 마지막 퍼즐 하나만 없애면 되는 거야. 두 사람은 펜을 손에 쥐고 사무실을 빠져나갔어요. 이제 모든 게 끝났다고 믿으면서요. 다음날 아침, 김도윤은 출근과 동시에 강재인의 사무실을 찾았어요. 어제는 별일 없으셨죠? 강재인은 말없이 책상 서랍을 열었어요. 텅 비어 있었죠. 김도윤은 놀란 눈으로 그녀를 바라봤어요. 펜 어제 그거 없어졌네요? 하지만 강재인은 오히려 잔잔히 웃었어요. 그리곤 조용히 가방에서 뭔가를 꺼냈어요. 바로 김도윤의 사무실 책상 밑에 붙어있던 녹음기였어요. 그 녹음기를 책상 위에 올려놓은 강재인은 말했어요. 어제 우리가 나눈 이야기, 그 사람들 돌아와서 무슨 짓을 했는지 이 안에 다 담겨 있어요. 김도윤은 그제야 이해한 듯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그 녹음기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를 들은 순간 눈빛이 달라졌죠. 근데 왜 다시 녹음을 하신 건가요? 강재인의 눈빛이 더욱 날카로워지며 그 사람들, 그 증거가 조작된 목소리라고 다시 빠져나갈 구멍을 찾을 게 뻔하다고 생각했어요. 이제 우리가 주도권을 쥐고 흔들어봐요. 서울 중심부 YL그룹 본사 대강당. 이날은 1년에 한 번뿐인 정기 주주총회 날이었고 회의는 마지막 마무리 발언만을 남긴 상태였어요. 황기찬은 회장 자격으로 단상에 올라섰고 강세리는 최측근 자리를 지키며 여전히 미소 짓고 있었어요. 그런데 모두가 일어서는 그 순간 강재인이 회의장 중앙으로 천천히 걸어 나왔어요. 잠시만요. 그녀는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한 가지 중요한 안건이 더 남아 있습니다. 주총이 끝나기 전에 꼭 들으셔야 할 이야기입니다. 순간 참석자들의 움직임이 멈췄고 카메라 셔터 소리가 들리는 가운데 황기찬의 얼굴이 굳기 시작했어요. 이게 무슨... 황기찬이 무대에서 내려오려던 순간 강재인은 단상 앞 테이블 위에 익숙한 펜 하나를 올려두었어요. 이 펜, 낯익으시죠? 강규철 회장님 서재에 항상 놓여있던 펜입니다. 그런데 이 안에는 단순한 잉크가 아니라 진실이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그녀는 버튼을 눌렀고 회장의 유언 같은 마지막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 약 어디 있지? 기찬아 약 좀. 아니, 왜 치우는 거야? 가만히 좀 계세요. 지금은 회장님 말보다 제 말이 더 중요하니까요. 너 지금 뭐라는 거? 모두가 숨을 삼킨 채 침묵 속에 빠졌어요. 황기찬의 얼굴은 서서히 창백해졌고 강세리는 옆에서 벌떡 일어나 소리쳤어요. 저건 조작이에요. 거짓 녹음입니다. 그러나 강재인은 다시 펜을 집어 들며 말했어요. 그리고 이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한 가지 더 들려드릴 게 있어요. 이번엔 아주 최근의 이야기입니다. 그러고는 김도윤을 향해 고개를 끄덕였고 그는 조심스럽게 USB를 단상에 연결했어요. 이어진 두 번째 녹음. 그 펜만 없애면 끝이야. 완전 범죄야. 그거 하나만 없애면 아무도 증명 못해. 근데 걔가 어디다 숨겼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 녹음은 아주 또렷했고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목소리였어요. 기자들 자리에서는 이미 실시간 송출이 시작됐고 장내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그때 회의장 뒤편에서 경찰들이 입장했고 황기찬과 강세리에게 체포영장이 발부되었어요. 황기찬은 울컥한 얼굴로 강재인을 노려봤지만 그녀는 담담히 말했어요. 이건 아버지의 복수가 아니에요. 그분의 이름을, 명예를 지키는 제 마지막 의무였어요. 강세리는 체포되며 마지막까지 외쳤어요. 끝난 거 아니야. 강재인. 넌 후회하게 될 거야. 그러나 더 이상 통하지 않았어요. 그녀의 외침은 조용한 박수 소리 속에 묻혀버렸습니다. 강재인은 마지막으로 고개를 숙이며 말했어요. YL그룹 모든 임직원과 주주 여러분, 죄송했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사람들은 기립박수로 그녀를 배웅했고 오랫동안 지켜만 보던 김도윤은 조용히 그녀 옆에 섰습니다. 두 사람의 눈빛 속에는 다시는 무너지지 않을 새로운 시작이 담겨 있었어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